식물에 미친 남자, 아니 그냥 미친 남자 초식남, 그의 거실 정원을 살펴보자. 안녕하세요. 집에서 식물 키우는 초보식물남자 초식남이에요. 우리 구독자님들 식물 잘 키우고 계시죠? 이제 곧 5월이라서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오늘은 저번에 샀던 꽃식물 리뷰해보고 식물 키우기 근황 들어가겠습니다. 이 식물은 유럽 제라늄입니다. 저번에 제가 엄청 큰 화분에 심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안 죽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제라늄을 거의 처음 키워보는 건데요. 예전에 그 작은 랜디 제라늄 3,000원짜리 죽인 이후에는 안 키웠어요. 근데 중품을 키우니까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겠더라고요. 유럽 제라늄은 일반 제라늄과 달리 꽃이 여러 가지로 핍니다. 꽃잎이 많은 거예요. 홀꽃, 겹꽃. 꽃의 지속 기간은 한 1, 2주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처음에 이렇게 예쁘게 필 때는 몽글몽글 좋은데 좀 있으면 이렇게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꽃 향기는 쑥갓 냄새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막 좋은 꽃 향기는 아니에요. 쑥갓 냄새 비슷하게 많이 나고요. 꽃이 되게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요, 이 친구가 확실히 꽃이 많이 올라와요. 잎사귀가 되게 많잖아요. 잎에서 광합성하고 양분을 얻은 만큼 꽃을 올리다 보니까 꽃송이도 굉장히 크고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제가 저번에 많이 잘라줬어요. 잘라줬는데도 확실히 이 친구가 꽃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라늄을 보면서 느낀 점은요, 똑같은 품종인데 미묘하게 다릅니다. 그러니까 색상하고 그런 게 약간 달라요. 그래서 제라늄에 왜 중독이 될까 예전엔 이해를 못했는데 얘네들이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 비슷한데 약간 차이점이 있다. 그리고 확실히 관상하기에는 예쁜 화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잎사귀를 떼어줘서 목대가 보이게 해야 나중에 무르지 않는다고 하는 통풍 문제가 있죠. 나중에 과습 일어날 확률이 높겠죠. 바람이 잘 안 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잘라주면 좋겠죠, 아래쪽을요. 여러 줄기긴 한데 그래도 목대가 좀 일정한 편이네요.
그래서 두 친구 다 매력 있습니다. 저는 유럽 제라늄을 햇빛이 잘 들어오는 창가 쪽에서 키웠고요. 창문을 자주 열어줘서 통풍을 잘 시켰어요. 물은 금방금방 말라가지고 그냥 자주 줬습니다. 난이도는 되게 쉬웠어요. 그래서 유럽 제라늄 참 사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꽃이 핑크색이라서 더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초식남의 거실 정원에는 더 이상의 제라늄은 필요 없고 이 친구들만 키우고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고 죽으면은 꺾꽂이 물꽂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화분을 줄여주는 게 미관상 좋다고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이 갈색 토분보다는 하얀색 토분에 심는 게 더 예쁘네요. 그래서 화분이 이쁘니까 식물도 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물꽂이 할 부분은 이렇게 잘라 가지고 여기가 썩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이 물병에다가 너무 어이없어요.
참 어이가 없는데
뿌리를 내라고 했는데 뿌리는 안 내고
꽃이 폈습니다.
냄새가, 향기가 좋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노란 잎들이 많이 나왔는데 위쪽은 아무래도 양분이 없으니까 작게 나오고 있고 잔챙이 형태가 됐죠. 가장 큰 문제는 노란 것들이 생기면서 물은 몇 번 갈아줬거든요. 많은 분들이 제라늄 삽목할 때 녹소토 같은 데다가 하잖아요. 이 상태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이 로즈 제라늄 꽃핀 거 그 작은 화분에 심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너무 재밌겠죠? 9cm에서 10cm 정도 되는 아주 좋은 화분이에요. 원래 우리가 삽목할 때는 무비상토라고 해서 영양가가 없는 흙에 꽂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잘 모르니까 그냥 꽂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지금 물꽂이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잘라 버릴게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구문초를 꽂고 하나씩 꽂아도 되는데 전 욕심이 많으니까 두 개 꽂아 볼게요. 쨍쨍한 햇빛에 놓으면 안 되고요. 그늘에 놔둬야 돼요. 안 그래도 뿌리 없어 가지고 죽겠는데 햇빛 쨍쨍하면 말라 죽어버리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쑥갓처럼 괜찮네요. 로즈 제라늄, 꽃 너무 귀엽다. 너무 하찮다. 와, 근데 원래 꽃이 이렇게 작은 거예요? 그건 모르겠네요. 아무튼 너무 귀여운 구문초 집에서 모기 쫓는 용도로 놓으면 너무 좋겠죠. 너무 예쁘.
그리고 그 다음 식물은 군자란입니다. 군자란 꽃이 너무 선명하고 너무 예쁘죠. 주황색하고 노란색이 너무 예뻐요. 요즘이 군자란 꽃 피는 시기인가 봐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군자란 있으면 지금 다 꽃이 폈겠죠? 혹시 저희 집 군자란만 꽃 핀 건 아니죠? 당근마켓 세트로 구매한 애들이에요. 너무 좋죠. 판매자분이 좋은 식물을 저에게 분양해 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군자란 꽃은 주의해야 될 점이요, 얘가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식물 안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꽃을 막 꽃이다 하면서 막 향기를 맡잖아요. 근데 아마릴리스나 군자란이나 ip사귀가 이렇게 생긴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꽃향기를 맡으면 안 돼요. 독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알레르기 일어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만 관상하고, 만약에 집에서 군자란을 키우신다면은 좀 별도의 공간, 뭐 이렇게 베란다 창문으로 막혀 있다든지 이렇게 좀 멀리 다 떨어뜨려 놓는 게 좋다. 아무래도 꽃에서 독성이 나오는 식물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왜 요새 이런 식물을 좋아하냐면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식물도 있잖아요. 제가 요새 사건을 너무 많이 겪다 보니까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어르신들 마음을 알겠는 거예요. 우리가 어머니들, 할머니들 집 가면 군자란 꼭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보면은 마음이 평온해지고 단색이어가지고 누구한테 자랑할 것도 아니고 내가 보면서 즐기고 ip사귀 닦아주고, 이게 소유 개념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해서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가 음식 먹을 때도 막 이상한 거 이름 긴 거 먹다가 간단한 거 땡길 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군자란이 스테디셀러다. 그래서 우리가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스테디셀러로 오는 거예요. 유행 다 지나면. 그러니까 살아남는 애들이 강한 거겠죠. 좋은 거겠죠. 그래서 저는 군자란 나이가 별로 안 돼서 내년에 꽃 필 줄 알았는데 올해 분갈이 해주니까 바로 꽃이 펴버렸네요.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군자란 없으면은 한 10,000원 정도 되니까 이거 작은 거 구매하시면 이렇게 꽃도 피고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군자란은 수명이 되게 길다고 해요. 그래서 20, 30년 사는 식물이라고 하네요. 군자란 예쁜 꽃 폈고 너무 좋다. 이름이 있어요. 원래 퀸로즈라고 해서 샀는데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퀸, 모아, ip사귀도 일반 칼란디바랑 달라요. 꽃은 되게 오래 갑니다. 해바라기 같은 느낌도 있으면서 일회성으로 관상해도 되게 좋은 품종이네요. 그래서 칼란디바 신품종은 큰 기대 없이 한 3, 4개월 관상하다가 내년에도 살아있으면 키우고 안 살아있으면 폐기 처분하는 용도로 구매했어요.
또 그 다음은 장미꽃 베고니아 근황인데요. 아래쪽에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통풍을 방해하는 잎사귀를 가위로 잘라줬어요. 꽃은 지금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고요. 너무 예쁜 동백꽃 같은 식물이죠. 꽃이 약간 해졌지만도 계속 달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가는 지속성이 좋은 품종이다. 그래서 장미 베고니아 하나 10,000원 주고 사면은 올 봄 여름까지 집에 꽃 관상할 수 있겠죠. 너무 좋죠. 독보적인 거는 있어요. 가성비가 되게 좋은 거죠. 이 친구들은 조금 있으면 꽃이 져버리잖아요. 얘는 살 때부터 계속 싱싱했어요. 너무 좋은 품종. 그리고 저희 집 아마릴리스 근황인데요. 댄싱 퀸 꽃대가 나왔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아직 꽃이 안 나왔고요. 그리고 보라색 겹꽃 그때 밀레니엄 벨 있잖아요. 보라색 밀레니엄 벨이 금세 말라버렸습니다. 물도 없었네요. 제가 여기 베란다에 있어서 관찰을 못했더니 이 친구가 물이 금방 말라버렸네요. 그러니까 우리 화초는 물을 한번 말리면은 회생할 수가 없나 봐요. 그래서 화초 키우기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키우기 쉬운 식물은 아니었다. 이거 어떡하죠? 이거 16,000원 주고 사기도 했는데 우리 친구 살아나겠죠? 물 주면. 오늘 물 흠뻑 먹고 아직 잎사귀가 살아있잖아요. 다시 살아날 겁니다. 그리고 아마릴리스는 처음 구근을 샀을 때는 꽃이 엄청 큰데요. 한 해가 지나면 우리 히아신스도 꽃 작게 나잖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아마릴리스도 독성이 있으니까 이렇게 다른 공간에 놓거나 야외 실외 화분에 놓는 게 좋겠죠. 베고니아 스노우캡인데요. 예전에 제가 마큘라타 꽃을 키웠을 때는 얘네가 금방 떨어져 버렸거든요. 저는 베고니아 꽃들이 금방 떨어져 버리니까 언젠간 떨어지겠지 하면서 바로 잘라줘 버리는데 오래 달고 있고 꽃이 열리지도 않고 봉선화 꽃처럼 되게 매력이 있네요. 그래서 은방울 녹색 잎하고 빨간 색상의 꽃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색상의 하얀 꽃이었으면은 또 안 어울렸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꽃의 색상도 베고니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조화가 굉장히 좋은 식물이죠. 그리고 눈으로 보기에도 되게 싱싱해 보이죠. 꽃도 싱싱하고 털면 안 떨어지잖아요. 오래됐어요, 이거 생긴 지. 저번 영상에도 얘 꽃 폈잖아요. 근데 안 떨어져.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진다니까요. 너무 신기하죠. 토토토 털면은 안 떨어집니다. 가루만 떨어지죠. 그리고 우리 꽃에 이런 안 이쁜 거 터니까 아래 가루 떨어져 버렸잖아요. 이 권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죠. 쓰레기 만들어냈죠.
그래서 뿌리가 지금 엄청 많이 나올 수 있어요. 4개. 좀 마른 잎사귀를 떼어주고. 그리고 이 식물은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인데요. 저번에 제가 크테난테 크게 자란 거를 싹둑 잘라가지고 번식했잖아요. 번식한 애들이 벌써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왔습니다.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 번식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 마디 부분이 남게 잘라서 물에 담가 놓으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 이거를 심으면은 여기서 칼라데아 크테난테 한 포트를 얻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병에 담가 놨더니 수많은 뿌리들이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식물을 뽑으면요, 수많은 뿌리가 이렇게 나왔고, 얘네들을 흙에 심으면 식물이 잘 자라게 됩니다. 식물 키우기 너무 쉽죠. 초식남네 집 크테난테 소개해보면요, 얘는 그레이스타라는 앤데요. 끈적끈적한 벌레 같은 게 많이 있나 봐요. 저번에도 이런 게 생겨가지고 제가 샤워시켜줬는데 또 생겼네요. 오늘 발견한 김에 세척을 해줄게요. 그렇게 문지르면 되고, 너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친구는 칼라데아 세토사입니다. 오래 키웠는데 되게 잘 자라는 친구고, 여기 안에서 지금 새 잎사귀 마구 나오고 있잖아요. 키우기 무난한 친구입니다. 오래된 잎사귀를 잘라주면 아래서 새순이 마코야나처럼 끊임없이 돋아나고요. 저녁에는 위로 솟는 친구예요. 부를막시아이라는 저번에 산 품종인데 상태가 안 좋았다가 최근에 가지치기하고 물 줬더니 다시 싱싱하게 살아났네요. 이 친구가 생선뼈 모양의 부를막시아이라는 친구예요. 지금 화분은 되게 가벼워서 물을 줘야 될 것 같고요. 이 친구 키우다가 특징은 잎사귀가 손상됐을 때 이렇게 뽑으면 안 돼요. 뽑으면은 뿌리째 다 딸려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위로 잘라서 오래된 잎사귀를 솎아주시는 걸 추천해요. 잎사귀 되게 특이하고 예쁘죠. 예전부터 유명한 품종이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의 변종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잘 보시면은 여기 부를막시아이 잎사귀 모양이 있죠. 그러니까 얘는 그 품종 개량이 된 애예요. 그래서 얘도 오래 키웠는데 다 죽어나가고 이렇게 잔챙이만 남았어요. 저는 칼라데아나 크테난테를 이렇게 오래 키우지를 못해요. 한 1, 2년 키우면 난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칼라데아들은 다 죽어버렸고요. 그나마 남아있는 애들이 크테난테류. 그래서 이 친구 되게 좋은 친구고 풍성해지면은 예쁩니다. 그래서 크테난테 세토사 실물 체감해 보면요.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고 너무 막 공작 무늬 같죠. 예전보다 더 많이 자랐죠. 크테난테 세토사 너무 좋다. 대나무 숲에 온 것 같아요. 우리 혼잣말하고 싶을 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하면 이렇게 혼자 재밌게 놀 수 있겠죠. 칼라데아 크테난테 세토사 너무 좋다. 흔들리는 바람, 바람이 안 부는데도 막 흔들리는 척 하면 너무 재밌겠죠. 그래서 중복되는 개념인데 그레이스타를 제가 왜 샀냐면요. 얘도 지금 여기 새순 나오고 있네요. 얘가 크테난테 세토사보다 더 크게 자라는 품종이래요. 근데 성장이 안 돼가지고 지금 그 대나무 숲 느낌을 못 내고 있죠. 그리고 예전에 이 친구는 대나무 숲 많이 냈어요. 느낌. 우리 느낌 알죠? 그래서 대나무 숲 느낌 내기에는 이 크테난테 루베르시아나가 가장 적합한데 이 친구 오늘 상태 안 좋아. 식물 뿌리가 너무 조금 나오면요, 괜히 심었다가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을 수 있는 애들하고 심을 수 없는 애들을 구분해 볼게요. 이 정도면 심어도 됩니다. 그래서 벌써 새순이 나와버렸죠. 얘는 지금 다시 꽂아야 되고, 얘도 꽂아야 되고, 얘는 심어도 되고요. 얘 꽂아야 되고, 얘네 둘도 심어도 됩니다. 연질 화분에 흙을 반절 넣고요. 이 뿌리가 난 애를 그냥 꽂아주면 됩니다. 이게 5개만 만들어 볼게요. 지금 하는 거는 시기상조예요. 그래서 물병 형태, 분갈이 흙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때 저만의 권법은요, 지금 복잡하고 귀찮잖아요. 우리 안 그래도 인생 복잡한데 더 복잡하게 살면 안 되잖아요. 얘를 이 상태에서 그냥 뺍니다. 식물이 그렇게까지 망가지진 않았네요. 그리고 이 부를막시 아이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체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그래도 아마그리스보다 낫네요. 그러니까 상태가 좋았나 봐요. 그래서 분갈이 흙이 여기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안에서 그 좋은 부분만 기술적으로 퍼가지고 갈색 부분, 상토 좋은 거 해가지고 나머지 흙은 이게 섞이게끔 만들고 재활용 안 하고 기술적으로 푸면 됩니다. 뭐 섞여도 상관없어요. 예전 흙하고 지금 흙하고 섞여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부를막시 아이는 이렇게 기술적으로 안에서 새 분갈이 흙으로 귀신처럼 교체해버렸죠. 난리도 안 나고. 얘는 다음에 잘 자라겠죠. 너무 예쁜 품종이야. 방치해서 미안하다.
간단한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이제 초식남의 거실정원 상태를 점검해 볼게요. 먼저 수채화나무 로비나무 세트입니다. 새 잎사귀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고요. 루미나무도 색상이 굉장히 빨갛고 깍지벌레도 없고 큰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뿌리가 생기진 않았습니다. 더 묶어놔야 될 것 같아요. 안에는 되게 습한 상태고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 피커스 델토이데아라는 친구인데요. 지금 무화과 꽃망울이 열렸죠. 너무 귀여운 친구예요. 잎사귀에는 반점이 나 있고, 그래서 제가 식물 처음 키울 때부터 관심 있게 봤던 친구인데요. 너무 조그만하고 너무 귀엽고 키우기도 쉬워요. 그리고 번식을 했는데 이 정도 자란 거거든요. 본체는 그때 외목대 한다고 해가지고 자르다가 죽어버렸어요. 너무 귀여운 식물이다. 우리 구독자님들 휘커스 델토이데아 너무 매력적인 식물. 핑크밍스를요, 핑크 화분에 옮겨줬어요. 저는 화분 돌려막기를 되게 잘하죠. 돌려치기 잘하는데 분갈이를 세우게 해주고 나서 바로 상태가 좋아졌다면 거짓말이고, 그래도 적당한 화분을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딸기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 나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안성맞춤인 화분을 찾았다. 그럼 여기에 살고 있던 그 스노우캡 베고니아는 어디 갔냐? 새 분갈이 흙에 오랜만에 심어졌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많이 찼더라고요. 다이아몬드 재질이고요. 더 풍성해지겠죠? 얘는 외목대가 아니라 중구난방으로 키워서 꽃을 팡팡팡 터뜨려 보겠습니다. 너무 좋은 식물. 또 가지치기를 계속 해주니까 금세 살아났습니다. 밀크 컨페티는 총채벌레가 되게 심각한 식물이었고요. 이 친구만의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싱고니움은 독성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이 식물 키우다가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고 껍데기 나오면은 얘네들을 정리해주면은 한층 깔끔한 크래클린 론지라는 베고니아가 있어요. 마큘라타랑 좀 비슷한 애인데 이 친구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반점은 핑크색이고 꾸불꾸불 해가지고 특이하고, 스노우캡 계열의 친구들 비슷한 애들은 되게 많은데 얘는 좀 독보적이더라고요. 5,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또 분갈이를 연탄 분갈이 했다가 좀 잘 자라라고 또 흙배합 한 김에 흙 다 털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잘 자랐으면 좋겠고 새순 나오고 아무튼 좋은 식물이에요. 그래서 올해 구매한 식물 중에 좋은 애들이 있는데 내년까지도 함께 가면 좋겠네요. 저번에 샀던 베고니아 잔챙이들 아직 시간이 많이 안 됐는데 그래도 성장세가 좋습니다. 이 U508 같은 경우에도 이 햇빛 비치니까 펄이 있죠. 되게 반짝거리거든요. 그리고 처음엔 누워 있었다가 이제 다시 널찍널찍하게 됐고요. 보면 볼수록 예쁜 품종이에요. 은빛이었다가 붉은빛이었다가 이렇게 뒤에 반사되는 거 보이시죠? 색깔이 막 홀로그램처럼 변하잖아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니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미있어요. 반짝거림도 있고 너무 예쁜 품종이다. 그리고 이 로빈이라는 친구가 심자마자 바로 옆으로 확 퍼지면서 뿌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뿌리가 보이는데 성장 속도가 되게 빠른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벌써 널찍해졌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반짝반짝 하면서 매력적이고 잘 자랄 것 같아요. 지금도 잘 자라 보이죠? 그리고 식물들을 지금 아래서 물을 주고 있거든요. 하얀색 다이소 화분이라서 이게 물 마름 정도를 볼 수가 있는데 아래서 물을 주면은 저면관수 주면 애들이 뿌리가 잘 안 썩겠죠. 우선은 지금 초기 단계니까 좀 조심해서 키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순이 꼴찌를 했던 어텀 엠버도 심어 놓으니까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만 자라면은 나중에 매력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새순도 보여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성장세가 없네요. 얼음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부모라는 친구인데요. 이 부모 친구도 잎사귀가 반짝거려서 되게 특이하고 매력이 있어요. 잎사귀가 한 10장 정도로 커지면은 볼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뿌리파리에 습격을 받은 것 같아요. 여기 화분에서 뿌리파리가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좀 환경이 습하고 뿌리파리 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홍키파 처리를 좀 해볼게요. 집에서 홍키파로 뿌리파리 죽이는 방법은요, 3번 뿌리면 됩니다. 한 번. 지금 뿌리파리 막 올라와. 진짜 뻥 안 치고. 와, 여기 화분 문제 있네. 류에 뿌리파리가 좀 딸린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두 번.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알아서 죽습니다. 그래서 뿌리파리는 홍키파로 해결이 가능하다. 흙까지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베고니아 친구들은 이제 충분히 물을 많이 먹고 무거우니까 더 이상 물을 주지 않겠습니다. 한 일주일 물 굶길게요.